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살 빠지는 나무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살 빠지는 나무. 제가 간단히 표현하자면 단추가 두 개 있고요. 가로 세로 50cm. 살 빠지는 나무. 살이 어떻게 빠지느냐? 여러분 혹시 이거 아세요? 여러분이 고민할 이유 없이 배출이 잘 안 된다는 거 아십니까? 배출이 잘 안 되는 사람들은요, 살이 찝니다. 두 번째, 살이 찌면 피곤해집니다. 왜냐? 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심장에서 나간 피가 발끝을 통해서 돌아와야 되는데, 여러분 구두를 신어가지고 발이 굳어 있습니다. 운동화를 신어서 굳어 있습니다. 이게 펴졌다 오므려졌다 펴졌다 오므려졌다 이렇게 해서 종아리의 근육이 움직여서 혈액을 위로 올려 보내줘야 되는데, 구두가 딱딱하다 하다 보니까 이게 잘 굽혀지지 않습니다. 자, 이게 도시에 사는 모든 분들, 지금이야 뭐 시골도 똑같지만은 이런 분들은 노동을 하는 일이 없기 때문에 거의 발이 고형화되어 있습니다. 굳어 있다는 이야기죠. 그것을 이 나무에 올려놓고 지근지근 밟기만 하면 되는데, 여러분 외국이나 한국에서도 한때 여행을 많이 가셔가지고 여러분 발 마사지 받아본 적 계시죠? 발 마사지를 받게 되면은 이 압력을 가해주는 나무가 발바닥에 5kg, 10kg 이상 가해지면 아파서 못합니다. 그런데 여기 나무 위에 올라가면 바로 여러분 체중을 다 실어서 눌러주는 압력이 되기 때문에 10배, 좀 많게는 20배까지도 압력이 가해지겠죠. 그러면 발바닥에 오장육부가 다 풀린다는 얘기죠. 그런데 질문을 하세요. 이 단추가 뭐냐고 물어보시거든요. 단추. 여러분, 이 단추는요, 저희가 그냥 나무를 밟아서 70% 효과가 있다면 나머지 30%를 채우기 위해서 양자파 파장을 집어넣은 칩입니다. 양자파 파장을 집어넣은 칩. 양자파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나라 식약처에서 양자파 파동기기 1호로 등록된 의료기기에서 파장을 집어넣어 가지고 몸을 고치는 기계에서 작업을 한 것입니다.
그 양자파 파동은요, 기술적으로는 미국의 에디슨과 쌍벽을 이뤘던 전기 발명가 테슬라가 만든 건데, 그 테슬라가 양자파 파동 기계를 만들면서 양자파 이론을 이야기한 거고, 우리는 그 이론을 떠다가 컴퓨터에 접목을 시킨 겁니다. 그래서 미국 FDA에 승인이 나 있고요. 유럽 CE에 등록이 돼 있으며 미국 특허 제품에 기록이 되어 있는 기기입니다. 그 기기를 변형시켜서 우리나라에 와서 의료기기로 등록을 시킨 거죠. 자, 복잡하게 얘기하지 말고요. 양자파 기계 몸에 닿으면 좋아집니다. 요즘에는 웨어러블 기계라서 몸에다 차고 다니는 독일 제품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미 알만한 분들은 많이 알고 있습니다. 한때 문문칩이라든지 기타 뉴레파 칩이라든지 다 그러한 원리인데, 잘못하시면요, 여러분, 방사선이 나오는 칩을 쓸 수가 있습니다. 양자파 기계, 국내 1호의 식약처에 등록된 의료기기에서 나온 양자파 기계의 파장을 집어넣은 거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양자파 기계와 물리력이 합쳐지면요, 어떤 현상이 나오느냐. 여러분, 1시간 또는 30분을 조금 부지런히 한 사람은요, 열흘 이내에 3에서 10kg까지 체중이 빠집니다. 자, 그러면 나는 살이 안 쪘는데요. 그런 분들이요, 배변이 좋아지면서 수면의 질이 높아지고 생활이 건강적으로는 굉장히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여러분, 이 나무 하나 밟아줌으로 인해서 양자파 파장 얻고 몸의 건강 얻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